멋진 전원주택 단지에 짓다가 공사가 중단된 채 유치권으로 방치된 현장이 있습니다. 공사대금 채권 보전을 위하여 유치권을 행사 중이라는 현수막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전원주택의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. 앞에가 훤히 튀어가지고 굉장히 시원하죠. 저 위쪽으로는 이쁜 전원주택 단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세 채 전원주택이 한 팔, 구십 퍼센트 완공이 된 상태에서 지금 공사가 중단돼 있습니다.
지금 들어가는 문도 펜스로 다 막아놨습니다. 빨간 벽돌로 이쁘장하게 이 층으로 진 전원주택이 지금 세 채가 있고, 요 밑으로는 계속 공사를 하려고 준비 중인 그런 터가 있습니다. 이쪽도 아마 주택을 지으려고 기초공사를 해놓고 축대도 다 쌓아놨는데 잡초만 무성합니다. 산 아래 자리해 가지고 전망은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. 조용하게 전원 생활하기에는 좋은 곳이죠. 시행사가 공사대금을 지급을 못했나 봅니다. 그래서 공사대금을 못 받아 가지고 좀 유치권을 행사를 하고 있는 거네요. 주차장이 건축 자재물로 봐가지고 공사가 중단된 지 이쪽도 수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나 봅니다. 저 위쪽으로는 세 채가 이 층 빨간 벽돌로 다 완공이 돼 있고 구십 퍼센트 이상 완공이 된 것 같습니다. 거의 완공돼 있는데 요 밑으로도 아마 추가적으로 집을 짓다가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되고 있네요. 차고에는 건축 자재와 쓰레기가 지금 가득합니다.
요 밑에는 차고만 지금 완성이 된 상태네요. 차고가 완성되고 뒤로다가 이제 집을 지으려고 했는데 공사 대금이 미지급되면서 공사가 중단됐나 봅니다. 그래서 타운하우스라든지 분양형 콘도, 리조트, 그 다음에 전원주택 이런 거를 분양받으실 분들은 시행사의 공사 능력이라든지 자금이 충분한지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대부분 건축하시는 분들이 허가 받아 놓고 분양해서 받은 돈 가지고 이제 건축을 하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 중간에 잘못될 경우 분양받은 분들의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전원주택 단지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을씨년스럽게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가 되고 있어 가지고 저 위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보기가 안 좋을 것 같습니다.